칠이 뭐야?
칠,
주머니 일곱 개로 똑같이 나누어 담으세요. 이렇게 나온 거야. 근데 얼마를? 십사를. 십사를 주머니 일곱 개 똑같이 나누어 담으려면 칠 곱하기 얼마 해야지 십사가 돼요?
이,
그러면 한 주머니에 이씩 들어가는구나. 이거를 띠로 나타내도 한 부분에 이씩 되는구나. 이, 내, 이 주머니 하나가 이야.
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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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러면 한 부분, 한 도막 또는 한 주머니는 이. 그러면 십사의 칠분의 삼은 하나, 둘, 셋, 육.
육,
사는 하나, 둘, 셋, 넷,
팔.
팔.
얘는 그렇다면 십사,
자, 칠분의 육이면, 어? 주머니가 여섯 개가 얼마인지 묻는 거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십이?
얼마일 것 같아요? 그렇지, 십이지. 이가 여섯 개 있는 거니까. 다 해보세요.
여기까지요.
음.
피망까지.
팔의 사분의 일은 몇 주머니로 나누어 담으라는 거예요?
네 주머니.
내 주머니 그려봐요. 그럼 한 주머니에 몇 개 들어가야지 똑같아져요?
이,
이, 이, 이, 이. 그럼 두 개, 두 개, 두 개. 딱 맞았네. 그럼 사분의 일은 네 주머니 중에 몇 주머니?
한 주머니.
그럼 얼마예요? 또 해봐요. 십의 이분의 일은 이런 게 열 개 있는데 두 주머니에 나눠 담으면 똑같이 나누면 하나는 얼마 들어가요?
십에
또 그 중에 몇 개래? 한 개는 얼마예요?
한 개, 오,
써요. 이번에는 다섯 주머니로 나누는 거 다섯, 오분의 항상 분모를 봐야 되는 거예요.
시, 아니,
그럼 하나에 얼마씩 들어가요?
하나에 두,
두 개, 두 개, 두 개, 오, 이십이니까. 그럼 오분의 일이 얼마예요? 십의 오분의 일은?
십의 오분의 일,
십을, 십오분의 일은 이고, 오분의 이가 여기까지니까 하나, 두 개니까, 두 개니까 사가 되는 거예요.
사, 네,
십팔의 삼분의 일을, 십팔을 세 주머니로 나누어 담으면 한 주머니에 몇 개씩 들어가요?
삼 곱하기 얼마야지 십팔이에요?
아, 육.
육, 육, 육. 다 더하면 십팔 돼요? 안 돼요?
돼요.
육, 일은 육, 육, 이, 십이, 육, 삼, 십팔 됐지?
네.
근데 삼분의 일이야. 그럼 얼마 쓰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얘는 십삼.
이번에는 얘는 여섯 주머니로 만들래. 그럼 육분의 일은 얼마인지를 찾아야 되지? 한 주머니 얼마 들어가겠어요? 육, 삼, 십팔, 음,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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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그러면 삼분의 일은 얼마예요?
삼분의 일은 육분의 일은 삼,
아, 육분의 일은? 음, 삼. 근데 육분의 사는 얘가 몇 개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네 개니까 하나, 둘, 셋, 넷. 삼이 네 개 있으면 얼마예요?
십이.
써요. 그거를 얘는 이렇게 묶은 거고, 그 중에 여기까지를 지금 물어보는 거고, 얘는 이렇게 묶은 거예요. 그 중에 한 주머니를 물어본 거고, 주머니 나누는 거를 가지고 여기 어떻게 했는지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